인사이트 황기현 기자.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생일을 맞아 공식 스폰서인 나이키가 어마어마한 선물을 보냈다. 지난 5일 호날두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놀라운 생일 선물을 보내준 나이키에 감사한다는 멘트와 함께 생일 선물 인증샷을 올렸다. 선물은 순금으로 된 상자 안에 들어있는 한정판 에어포스 운동화. 엄청난 선물에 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호날두는 지난 2016년 나이키와 종신 계약을 맺으며 잭폿을 터뜨린 바 있다. 당시 구체적인 계약 조건은 밝히지 않았다. 하지만 스페인 매체 등에 따르면 호날두는 나이키로부터 매년 약 1만 유로 한화 약 283억 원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의 성적에 따라 금액은 최대 4천만 유로 한화 약 540억 원까지 올라간다. 나이키가 이처럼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는 것은 호날두가 제공하는 광고 효과가 지출보다 더 크기 때문이다. 실제 유로 2016 우승 후 호날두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에펠탑 사진은 축구 팬들로부터 총 170만 개의 좋아요와 1만 3천여 개의 댓글을 이끌어냈다. 이처럼 폭발적인 반응 덕분에 나이키는 무려 65억 원에 달하는 홍보 효과를 거뒀다. 이에 나이키는 윈윈 관계를 맺고 있는 호날두를 위해 통큰 선물을 보낸 것이다. 다만 호날두의 최근 활약이 썩 좋지 못하다는 점은 나이키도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다. 호날두는 이번 시즌 이미 20골을 넣긴 했지만 골의 가치나 팀 기여도가 눈에 띄게 떨어졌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 이로 인해 지난 3일 열린 레반테와의 프리메라리가 경기서는 후반 37분 교체돼 벤치로 물러나기도 했다. 어느새 33살, 레알 마드리드 선수단 중 최고령자가 된 호날두가 나이키와의 행복한 동행을 언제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호날두, 나이키와 종신 계약 매년 억 받아. 세계 최고 축구 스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소속팀 레알 마드리드와의 재계약에 이어 나이키와 종신 계약을 맺으며 연이은 잭팟을 터뜨렸다. 이 사진 한 장으로 나이키에 억 벌어다 준 호날두. 축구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사진 한 장만으로 나이키에 1만 달러 한화 약 65억 원을 벌어준 것으로 알려졌다. 황기현 기자.